가까운 곳에서 좋은 분들과 좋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용기와 그리고 영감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차차님의 이야기를 들을 때 아, 난 뭐든 할 수 있다 확신을 가질 수 있었고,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더 많이 발견하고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펭귄 학교를 진행하게 될 펭귄 이예린이고요.
저는 펭귄 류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자리 경제과에서도 많이 도움을 주셨고 창공에서도 이제 많이 도움을 주셨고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자문관님께서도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 그다음에 또 진행을 해볼게요.
한 마리가 뛰어들면 같이 뛰어드는 그 하나랑 같이 체온을 나누어서 추위를 견디는 거, 요 두 번째 특성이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같은 밀레니얼 세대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우리 이렇게 모이신 펭귄 오늘 서로 어떤 고충을 갖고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지 나누면은 어떤 사람은 해답을 갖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인 자리 귀하게 여기어 주시고 같이 좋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고요.
오늘 좋은 시간 만들어 주실 우리 차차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와.
지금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긴장도 되는데 제가 오늘은 평소보다 좀 더 압축된 얘기로 정말 좋은 걸 들려주고 싶다, 막 이런 마음으로 되게 준비했어요. 오늘 주제가 이거예요. 와, 도대체 저 사람은 어떻게 이런 후미진 곳에 작은 책방을 열어놓고 멋대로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되었나? 저 사람은 무엇으로 돈을 버는가? 왜 책방은 놔두고 이런 펭귄 학교를 하는가? 이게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는 보통의 31살이에요. 92년생이고 두 마리 고양이의 집사고 보험료랑 양쪽 월세를 다 책임지고 있는 어떤 약간의 어른이고 게으른 정원이라는 이 책방의 책방지기이자 가끔 독서 모임 호스트, 프리랜서 디자이너, 요즘은 펭귄학교 기획자, 브랜딩 클럽의 운영자, 때로는 에디터, 마케터, 매니저 등등 저는 되게 프로 부캐 부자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가지고 이제 다능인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언론사의 인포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했을 때부터 시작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언론사는 뭘로 먹고 사는 것 같아요?
누가 방금 얘기하셨는데? 네, 방구라고 얘기하신 거 아니죠? 네, 광고로 먹고 살아요. 얼마나 그 페이지를 사람들이 보느냐로 먹고 사는데 실질적으로 어떤 view수가 이런 그래픽을 잘 한다고 해서 나와주는 건 아니더라고요. 김포에 오게 된 이유예요. 사실 저는 천안 사람이고 서울에서 일을 했는데 공방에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랑과 기대를 안고 시작했어요. 그 모든 어떤 역할들을 다 감당하면서 내 가치를 인정받고 싶었던 마음, 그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 시기에. 모르겠어. 일단 다 모르겠고 나는 그냥 그만해야겠다. 이런 마음의 결심이 섰던 것 같아요. 나는 책을 다루는 일을 하고 싶다. 이게 뭐든 간에 책을 파는 것도 괜찮고 뭐 출판사에 취직해서 뭐 책 디자인을 하든 어쨌든 책을 다루는 일을 하고 싶다라고 책에 대한 진정성이 더 커졌던 것 같아요. 원래 힘든 시기에 곁에 있어준 친구한테 더 이렇게 마음이 많이 가는 법이잖아요. 그게 저는 책이었던 거죠. 이 책이 의도는 어떻게 됐을지언정 내가 그 문장을 읽어가는 과정에서 내 식대로 막 해석을 하고 그러면 이 책들은 내 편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게으른 정원이 되게 빠른 시간에 결정이 돼서 용기를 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자, 주의하세요. 이제부터 좀 전문가처럼 보일 수 있는데 <laughs> 저는 사람으로부터 모든 기회가 온다고 되게 실감을 많이 해요. 두 번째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너무 해주고 싶었던 얘기가 주연이 되지 못할 얘기는 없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정말 빛을 발하는 순간들이 오는 것 같아요. 네, 결국 존버는 승리한다 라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적어주신 것들, 이 질문 내용을 보면서 질의응답 시간이 될 거예요.
이건 진짜 궁금한데 내가 먼저 이거 질문해보고 싶다. 혹은 사람들이랑도 나도 인사하고 싶다 하는 분들 먼저 이렇게 손 들고 하면 어떨까요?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진행자니까.
<laughs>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부천에서 살다가 작년 여름부터 김포 장기동에 와서 살고 있는 박희경이라고 합니다. 네.
좋은, 근데 퇴사 후에 현실적으로 이 자금을 어떻게 마련하셨는지.
너무 현실적인 질문 정말 좋습니다. 저는 일단 퇴사를 하고 창업을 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신용등급이 2등급이면 당연히 대출이 잘 나오겠지? 게다가 난 청년인데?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요. 동생이 공무원이에요. 그래서 동생 찬스를.
또
그리고 제가 창업을 한다고 했을 때 이제 엄마가 주셨어요. 나중에 2배로 갚아라. 그래서 아직 <laughs> 제 몸 하나 검사하기가 조금 아직 힘들어가지고.
가보셨나요?
길 건너서 1분 거리에 살고 있는 게으른 정원 정세권.
<laughs> 정세권.
정세권.
<laughs> 개세권, 개세권.
아, 개세권? 좀 약간 말이 이상하잖아요.
게으른 정원이니까. <laughs> 자극적으로.
살짝 그런데? 발음주의, 발음주의.
정세권. 그러니까 소연님을 찾게 되는 경로? 이런 것도 솔직히 궁금했고, 개인과 개인이 만났다가 일을 같이 하는 관계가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일과 엮이니까 트러블도 일어나는 게 솔직히 걱정도 되거든요.
그럼요.
근데 그거를 차차님도 사실 겪었을 수도 있는데 말을 안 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것도 저는 궁금해요.
들키는 건가요, 이제?
아니, 두 분의 관계가 아니라 차차님이 부캐를 하면서
아, 전가요?
네.
그런 거를 감당하셨을 때 어떻게 헤어나오셨어요? 두 가지가 좀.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김포에 살았어가지고 거의 토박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김포에 대한 애정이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토박이.
차차님은 외부에서 오셨고 오게 된 계기가 이제 끝이 나게 됐었잖아요. 그러면서 김포를 왜 떠나지 않았는지?
예.
오, 네, 좋아요.
약간 지금 토론의 장이 된 것 같은데.
네.
저 질문에 이어서 왜 핫한 동네가 아닌 북변동에 이렇게 차리게 됐는지, 펭귄학교 멤버들 어떻게 모이게 됐나요? 이것도 제 질문인데 차차님이 이렇게 다 데려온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네, 그게 아니라서.
어디서 끌고 와가지고 너 나랑 일해볼래? 이러면서 <laughs> 열정페이인데 괜찮아? 이러면서 <laughs> 내가 이대로 떠나버리면 정말 여기는 나한테 너무 아픈 도시로 기억될 것 같은 거예요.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를 그렇게 남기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내가 여기서 함께 이렇게 쏟은 시간이 몇인데 그냥 저는 여기다가 뭐 정면 돌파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가 김포에 와서 누구랑 어울릴 데가 없고 친구가 없고 혼자 가도 괜찮은 데가 없으니까, 원래 책방이 혼자 가도 충분히 괜찮은 곳인데 누가 혼자 와도 충분히 괜찮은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염원을 담아서 <laughs> 와, 염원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김포에 살고 있는 민아진이라고 하고요. 차차님의 인스타그램을 잘 보고 있었는데 이 펭귄 학교에 관심이 있어서 그 수우스 때도 갔었고 여기도 이렇게 추가 자리로 오게 되었어요. 근데 이야기들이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능인이 그냥 다능인이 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게 또 많이 느껴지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이 강연을 들으면서 조금이나마 동기부여가 됐고 뭔가 나한테 살짝 본인만을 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인 공간에 오는 것이 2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좋은 분들과 좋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용기와 그리고 영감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차차님께서 다능인이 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다능인이란 단어를 되게 많이 듣고 요즘에 영감이 된 단어였거든요. 그 단어가 그렇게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미 안에 있는 인간적인 면들을 많이 발견하고 그걸 나만의 장점으로 살리는 게 다능인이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더 많이 발견하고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일을 해봤으니까 나 이번에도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확신을 갖고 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원래는 공무원을 꿈꾸기도 했고 그런 게 좌절을 하고 했을 때 되게 낭망을 많이 해서 굉장히 딥하게 우울한 기간이 꽤 길었어요. 그래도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때 정말 독서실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아, 나는 이 정도면은 난 뭐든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졌고 그 뒤로 이제 취업 준비를 더 악착같이 해서 지금 제가 취업도 성공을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차차님의 이 얘기를 들을 때 아, 난 뭐든 할 수 있다 확신을 가질 수 있었고 그 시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수고해준 차차에게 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